안녕하세요, 노대석 교수님. 한국전력공사 서포터즈 8기 enstagram입니다. 오피니언 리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대한전기학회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먼저 우리 연구실을 찾아와서 환영을 하고요. 우리 대한전기학회는 우리 전기 분야라 그러면 크게 한 네 가지 분야로 나눠지는데, 이제 전력 에너지, 한전하고 제일 관련이 많은 전력 생산하고 판매하고 그다음에 이제 구송하는 전력 분야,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우리 발전기라든가 또는 변압기 이런 전기 기기 분야가 있고, 그다음에 그런 것들의 전기 각종 재료 분야, 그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정보 제어 분야, 전기에 관련된 제어하는 분야, 이 분야에 어떻게 보면은 어떤 리더들이 모여서 어떤 정보를 교환하는 그런 단체가 이제 대한전기학회다 보면 되고, 또 대학원에 들어가면서 이제 85년이니까 한 35년 정도 대한전기학회 활동을 해왔어요.
<laughs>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공사에서 한전 서포터즈라는 대외 활동을 운영하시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몰랐는데, 솔직히 몰랐는데, 이제 이번에 이메일을 받고 나서 뭔가 해가지고 서칭해 보니까, 스포트즈라는 게 나왔고, 그 다음에 우리 최영성 본부장하고는 전력기술 A 부문에서 같이 우리 위원장님도 하셨고, 친하게 지냈던 분이 또 우리 하고 있는 걸 내가 알았습니다.
네. 지역사회에 필요한 한전 서포터즈 활동이 어떤 것이 있을지.
그래요. 나도 이제 좀 한전이라는 회사가 어떤 한 지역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전체 전기를 생산하고 공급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어느 한 지역에 어떤 뭐 치우쳐가지고 할 수 없는 거지만, 다만 이제 우리가 충청권이라고 하니까 충청 지역의 우리 전력 소비량하고 생산량을 한번 보자 이거지. 이제 소비량은 아마 천안이 한 7, 80만 킬로, 아산 해가지고 한 150만, 한 200만 조금 넘을 거야 아마 200만 킬로 정도. 근데 보령화력 여기 충북발전이 지금 생산하고 있는 540만 킬로를 그 미세먼지를 이제 그 화력발전이 이제 노화된 게 많다 보니까 그들이 미세먼지나마 해가지고 이쪽 천안 지역 대전이 아주 심각한 그런 상황들이 오는데, 물론 이제 발전회사가 한전하고는 좀 다르지만 어차피 거기서 공급해서 받는 건데, 사실 우리가 쓰는 거는 200만인데 500만을 생산해서 다른 지역으로 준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게 대해서 미세먼지는 우리가 온통 다 먹는 거고, 그러면은 그것도 하나의 뭐 지역적인 님비 현상이라서 좋은 면은 아니지만 앞으로는 어떤 지역 단위로 어떤 인센티브도 좀 줘야 될 거고, 그런 것들을 지역민들한테 좀 홍보도 하고 설득도 시켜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런 말씀 감사합니다. 혹시 교수님께서 20대에 가지고 있던 고민이 있으셨나요?
<laughs> 고민 없는 사람 뭐 이런 없을 거예요. 특히 뭐 20대는 더 이제 고민들이 많은 게 10대까지는 앞으로 대학 들어가는 것만 고민했으니까 그것만 하면 되지만 이제는 대학에 다 들어와가지고 이제 자기가 성인이 되는 거고, 그다음 이제 내가 하나의 사회인으로 이제 나가야 독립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진로에 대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시대마다 자꾸 바뀌고 이제 10년이면 강산이 변하는데 요즘 10년이 아니고 몇 년이면 내가 가지고 있던 정보를 한 사람한테 설득시킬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내가 겪었던 고민, 내가 그 당시에 겪었던 취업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겪는 지금 우리 한 번도 안 가본 뭐 이런 지금 시대 지금 살고 있다고 지금 이게 뭐 비접촉으로 지금 비대면 이런 시기가 왔는데 그래서 이제 정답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떻게 보면 또 기회가 되고 그러니까 자기가 준비하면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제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을 대학생이나 20대 분들에게 메시지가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어느새 우리가 사실 이제 3차 산업혁명에서 4차 산업으로 막 간다고 한 최근 2년 동안 막 정신없이 뛰어왔는데 어떻게 살아갈까 고민을 많이 하고 우리 대학생들도 이제 구조가 사실은 한 커뮤니티 단위로 가다 보니까 큰 회사가 필요 없는 거예요. 조그만 회사들이 이제 이렇게 생기는 그런, 그러니까 한 번도 우리가 해보지 않았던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고 거기다 또 비대면이라는 이게 또 1년 동안 거의 우리를 막 눌러버려가지고 지금 기존에 있는 사람들도 어떻게 헤쳐나갈지 모르는데 우리 진로를 고민하는 친구들이 어떻게 헤쳐나갈까 고민은 많이 하지만 하여간 어떤 시기든 또 내가 준비를 잘하고 항상 자기를 자기가 제일 잘 알 거라고 그러면 이제 딴 사람이 걸어간 길들도 선배들 통해서 자꾸 공부를 배워가고 내가 준비를 항상 해나가면은 기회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오는데 내가 준비를 안 해놓으면 그건 기회가 아니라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라고. 그래서 기회를 잡기 위해서 준비를 해나가고 점점 더 어려워지고 우리 교수님들이 뭐 학생들한테 어드바이스를 주더라도 한계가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이게 자꾸 점점 바뀌어가고 있다 보니까 그 어려운 상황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더 자기가 더 고민을 해나가고 준비를 해야 밖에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피니언 리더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무리가 이상해.